여러분, 조선 중기 설리학의 대가이자 최고의 학자로 손꼽히는 현재 대한민국의 천안권의 주인공이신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바로 옆에 퇴계 이황이신데요. 지금부터 제가 조금 더 이야기를 좀 더 매끄럽게 진행하기 위해서 그냥 퇴계 이황이 퇴계 이황, 뭐 퇴계 이황이 이랬는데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쉽게 쉽게 이야기를 진행을 할게요. 오늘은 옆에 퇴계 이황에 대한 이야기예요. 이 퇴계 이황은요, 스물한 세, 그러니까 이십일 세에 첫 번째 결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결혼 생활 칠 년 만에 첫 번째 부인이 엄마의 손이 필요한 두 아들을 남겨놓은 채로 일찍 사망을 하셨다고 합니다. 지금 옆에 사진은요, 뭐 그때 당시의 결혼 사진이 아니에요. 지금 옆에는 제가 자료를 준비하다가 우리 옛날 조선시대 때 결혼식이라고 사진이 있더라고요. 근데 뭔가 되게 좀 신기하다고 해야 될까요? 책으로만 봤던 조선시대 결혼식 사진이라고 하니까 제가 좀, 좀 신비롭다 해야 될까? 신기해서 자료로 가지고 왔어요. 여튼 이 퇴계 이황부는요, 혼자서 두 아이를 키우시다가 천오백삼십 년 이 서른 살, 서른 살이 되셨을 때 두 번째 부인을 맞이를 하게 되셨다고 해요. 이 퇴계 이황은요, 첫 번째 부인 사이에서 태어난 두 아들한테 두 번째 아내를 친어머니처럼 잘 따르라고, 혹시라도 너네들이 내 진짜 엄마가 아니라고 해가지고 막대하거나 그러는 거는 아버지인 나로서 절대 볼 수 없다고, 두 번째 아내가 너의 진짜 엄마라고 생각하고 깍듯하게 모시라고 단단히 당부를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 두 번째 아내를 위해서요, 이 퇴계 이황은 직접 시장에 나가서 아내가 좋아하는 걸 손수 사가지고 자주 들어오셨대요. 그리고 혹시나 아내가 아프면 그 곁에서 하루 종일 간병하면서 같이 밤을 샐 정도로 그 누구보다 아내를 끔찍히도 아끼고 굉장히 아내한테 다정했던 남편이었다고 합니다. 굉장히 주위 사람들이 정말 애처가라고 인정할 정도로 굉장히 아내를 끔찍히 하셨대요.
여러분, 그 예의범절과 옷차림하며 모든 정석이 더 현재보다 더 중요시 됐었을 조선시대에 이 퇴계 이황은요, 옆에처럼 되게 중요한 자리에 깔끔하지 못한 해괴한 버섯, 이런 신발, 그러니까 양말 같은 버선을 신고 나오기도 하고요. 그리고 약간 상갓집에 붉은색의 그 덧댄 도포를 입고 나타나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런 왕을 뭐 이런 회의를 하거나 이럴 때, 지금 이게 퇴계 이황분이 이렇게 신고 나오신 거예요. 그러면 원래는 저렇게 깔끔해야 되는데 해괴한 모습으로. 그리고 상갓집에 가가지고는 흰색 뭐 이런 베이지색 도포에 빨강 색깔 천을 덧대서 오고. 아무래도 현재에도 좀 그건 예의가 아닙니다. 상갓집에 붉은색의 천을 덧대서 온다는 거는. 그런데 조선시대에 이런 퇴계 이황의 행동들은요, 당연히 이래저래 사람들의 입방아에 오르게 됐어요. 도대체 집안의 아내가 어떻게 생겨먹었길래 남편이 저런 차림으로 다니는 건가? 아니, 들어보니까 퇴계 이황은 아내를 끔찍히도 챙긴다는데, 아니, 아내는 남편을 안 챙기나 봐. 아니, 집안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길래 남편이 저렇게 다녀? 이런 식으로 퇴계 이황을 둘러싸고 되게 여러 가지 말들만 무성했다고 해요. 그러던 어느 날 이 퇴계 이황은요, 제사를 지내기 위해서 일가 친척들이 모두 모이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엄숙한 분위기 속에 일가 친척들이 모두 있는 자리에서 혼자 웃으면서 제사 음식에 먼저 손을 대려는 여성분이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 여성분은 퇴계 이황의 아내인 권씨 부인이셨다고 해요. 그러니까 제사상 음식에 먼저 손을 막 댄 거죠. 퇴계 이황의 아내분, 권씨 부인이. 당시 권씨 부인은요, 정신질환을 가지고 계신 장애가 있으신 분이셨다고 해요. 장애가 있으셨던 분, 정신적으로. 옛날에요, 권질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권질. 이분은 약간 가짜사화와 기묘사화라고 하는 정치적인 사건에 연루가 돼가지고 감옥살이를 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퇴계 이황이 거주하고 있는 경상도 이안으로 옆에처럼 유배를 오시게 됐다고 해요. 그래서 실제로요, 이 퇴계 이황은 이 권질이라는 분을 만나기 위해서 자주 문안을 오시고 했다고, 했, 했다고 합니다. 자주 서로 만나, 만나본 거예요, 두 분이.
그런데 이 권질은요, 이황한테 어느 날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내 딸을 조금 맡아주면 안 되겠냐고. 내 딸을 좀 당신이 좀 맡아주면 안 되겠습니까? 그리고 이 권질의 딸이 권씨 부인이었던 거예요. 여러분, 이 권씨 부인은요, 어릴 때 굉장히 총명하셨대요. 원래는 정신적인 문제가 없으신 분이셨대요. 근데 천오백십구 년에 기묘사화라는 것이 당시 일어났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자기의 눈 앞에서 아버지가 잡혀 들어갔고요. 그리고 가족들이 모두 귀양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숙부가 자기 눈앞에서 칼에 찔려가지고 죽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된 거예요. 어린 나이에. 그렇다 보니까 정신적인 충격을 받아서 이렇게 좀 정신적으로 장애를 가지게 되신 거라고 해요. 그렇다 보니까 이 권질은 이런 딸이 걱정이 되는 거예요. 나도 이렇게 유배가 와 있는데 정신적인 문제 있는 딸 혼자서 어떻게 살아갈지. 그래서 자신을 만나러 온 퇴계 이황한테 딸을 좀 맡아달라고 부탁을 하게 된 거라고 합니다. 권질의 이런 간곡한 부탁에 퇴계 이황은요, 바로 권씨 부인을 자기의 아내로 맞이를 하게 된 거였다고 해요. 장애가 있었던 권씨 부인을. 이게 솔직히 쉽지는 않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중요한 자리에 이상한 버선을 신고 온 것도 이 정신적인 문제가 있었던 이 권씨 부인이 선물을 해준 거라고 합니다. 아, 아, 이거 너무, 이거 너무 이뻐. 이거 신고 가세요. 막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군말 없이, 어, 이거 우리 아내가 줬으니까 내가 신고 갈게요 하면서 신고 나간 거예요. 그리고 상갓집에 붉은 색깔 천을 덧댄 옷 역시도, 아, 동백꽃이 너무 이뻐요 하면서 자기가 마음대로, 이 권씨 부인이 마음대로 이황의 옷을 잘라서 붉은색 천을 덧대놓은 거예요. 아무래도 좀 정신적인 문제가 있었다 보니까. 아, 동백꽃이 너무 이뻐서 내가 천 잘라가지고 이렇게 했어요. 이러면서 이거 입고 가요. 막 이런 식으로 한 거죠. 그런데도 이 퇴계 이황부는요, 아무런 군말 없이, 아, 우리 아내가 이렇게 했냐고. 아유, 너무 이쁘게 했네. 오늘은 이거 입고 갈게요. 이러면서 입고 상갓집에 가신 거라고 합니다. 정말 권질의 약속대로 권씨 부인이 정말 살뜰히도 사랑으로 보살펴 주신 거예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아내를 위해서 직접 시장에 나가서 아내가 좋아하는 걸 매주 사서 들어오고, 그리고 아내가 아프거나 하면 곁에서 하루 종일 지키고, 가족이 다 모인 제삿날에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제삿날에도 이 권씨 부인이 제사상에 놓여져 있는 배를 함부로 이렇게 가져가, 가져가서 먹으려고 하니까 다른 가족들이 화를 냈겠죠. 아, 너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고. 제사 음식에 누가 함부로 손을 대냐고. 그러니까 이 퇴계 이황은요, 본인이 아, 아, 죄송하다고, 아, 죄송합니다. 제가 대신 죄송합니다 하면서 양해를 구하고 따로 이 권씨 부인을 방으로 데리고 갔다고 해요. 만약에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이었다면 이 권씨 부인한테 어떻게 얘기를 했을 것 같으세요? 이런 상황에서 아내를 방으로 데리고 가서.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만약에 저라면은 누가 제사상에다 그렇게 함부로 손을 대라고 했냐고. 제사상에 함부로 손대는 거 아니라고 저는 얘기를 했을 것 같아요. 저라면은. 누가 이렇게 함부로 손대는 거 아니라고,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고 그냥 다시 방을 나왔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퇴계 이황 같은 경우에는요, 아무 말 없이 권씨 부인을 방으로 데리고 가서 이게 그렇게 먹고 싶었냐고 물었대요. 이게 그렇게 먹고 싶었어요? 그러니까는 네, 너무 먹고 싶었어요. 막 이러니까는 아유, 그런 말을 하지 이러면서 직접 배를 깎아서 권씨 부인한테 건넸다고 합니다. 이게 그렇게 먹고 싶어서 그랬냐고. 나한테 말을 하지 그랬냐고. 내가 깎아줄 테니까 여기서 먹으라고. 그렇게 천오백사십육 년 십칠 년의 결혼 생활을 하다가 안타깝게도 이 권씨 부인은 아내를 출산, 아니, 아이를 출산하다가 사망을 하셨다고 합니다. 출산 도중에 사망하셨대요. 이 권씨 부인이 사망한 이후에요. 이 이황은 아들들한테 어머니의 묘에서 시묘살이를 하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에 두 아들은 아버지의 뜻에 따라서 이 권씨 부인의 묘 옆에 삼 년간 시묘살이를 했다고 해요. 퇴계 이황 자신도 권씨 부인의 묘 옆에 암자를 짓고 일 년 동안 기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제가 쉽게 얘기하면 퇴계 이황이 두 아들한테 니네들 엄마가 지금 우리 엄마, 그러니까 어, 너네들의 엄마가 돌아가셨으니 니네들이 삼 년간 엄마의 묘 옆에다가 간단하게 살 집을 지어서 산소를 돌보고 공양을 드려, 드려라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들이 알겠습니다 하고 옆에다가 이제 지어가지고 이제 한 거고요. 시묘살이를 했고요. 그리고 본인 역시도 아내의 묘 옆에다가 양진암이라는 것을 짓고 일 년 동안 아내의 묘를 돌봤다라는 거예요. 정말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지금 옆에는 이제 퇴계 이황의 묘, 묘입니다.
정말 대단한 거죠. 권질의 부탁으로 바로 장애가 있는 여자를 아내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그 아내를 정성껏 사랑으로 보듬었던 퇴계 이황. 제사 음식 사건 때에도 정말 너무 이렇게 훈계를 하거나 그런 건 전혀 없었대요. 제사 음식 때도 아내 대신 사과드리고 방에 따로 들어가서 뭐가 누가 음식에 뭐 이런 거 전혀 없었고, 그냥 다정하게 이게 그렇게 먹고 싶었냐. 손으로 직접 배를 잘라주는. 결혼 생활을 하면서 이 퇴계 이황은요, 장애가 있다고 해서 내가 가르쳐야 하고 내가 가르쳐야 하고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장애가 있든 없든 결론은 내 아내다. 어, 그냥 내 아내 그 자체로 인정을 해서 이렇게 많이 이렇게 행동을 하신 거라고 합니다. 그냥 장애가 있고 없고는 나한테 중요하지 않다. 그냥 이 사람 자체는 내 아내이다. 내 아내는 이걸 좋아하고 내 아내는 내 아내가 아프면 내가 슬프니까. 당시 주위 사람들이 애처가라고 얘기를 할 정도로 아내를 끔찍히도 챙겼다는 퇴계 이황. 오늘은 이 퇴계 이황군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